며칠 전이에요. 제가 이제 교회 일을 마치고 집에 갔더니 제 집사람이 시무룩하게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 또 왜 이렇게 먹구름인가? 그렇게 물었더니 이제 딸이 자기를 힘들게 했다는 거예요. 이게 딸이 뭐 어떻게 힘들게 했는데 이게 말을 안 해줘요. 자기 딸을 엄청나게 미워하면서도 그 딸의 아버지조차 그 딸을 미워하는 것은 두려워하는 게 엄마 아닙니까? 말이 좀 꼬였지만 알아들으시죠? 그래서 자기 딸에 대해서 험담을 안 해요, 저한테. 그래서 잘 몰랐는데 이 녀석이 이제 독서실 갔다가 밤늦게가 12시 넘어서 돌아가지고 이제 이 두 여인의 이 꽃들의 전쟁 이 벌어지더라고요. 이제 막 불꽃 튀기면서 이제 접전이 벌어졌는데요. 언성이 점점 점점 높여지면서, 그래서 제가 가만히 내용을 파악해 보니까 요지가 이거예요. 얘가 이제 뭐 인터넷으로 뭘 이렇게 주문을 했는지 뭘 어떻게 했는지 했는데 이제 지 엄마랑 상의도 안 하고 그것을 해지하고, 그리고는 또 똑같은 것을 다시 이제 그것을 계약을 했는데 그 과정에서 위약금 5천 원을 물게 됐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엄마 요지는 왜 그거를 엄마랑 의논도 안 하고 네 맘대로 하느냐 그거고요. 이 딸의 요지는 끝까지 5천 원 가지고 이렇게까지 화낼 일이냐 이 요지예요. 그래서 이제 막 뭐라고 뭐라 그러니까 얘는 항상 그거 하나만 붙잡고 주장하더라고요. 5천 원 때문에 이 늦은 시간에 엄마가 나를 이렇게까지 닥달을 해야 되느냐. 그러면 또 엄마가 또 이제 막 그 열은 나는데 말주변이 없으니까 뭐 어쩌고 했는데 내가 보니까 엄마가 딸려요, 여러 가지로. 그래서 제가 그때는 껴들어봐야 소용없어요. 둘 다한테 제가 그 덮어쓰기 때문에. 한 며칠이 지나고요, 다 이제 잠잠해지고 그 두 모녀지간의 평화가 깃들 때쯤 제가 이제 우리 애들을 다 불렀습니다. 그리고 식탁에 앉아가지고 자기 엄마도 있고 다 있는데 며칠 전에 있었던 이 이야기를 제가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 그 큰아이 보고 이야기했어요. 네가 지금 그날 내가 들어보니까 지금 포인트를 못 잡고 있던데 네 엄마가 5천 원 아까워서 그렇게 화낸다 생각하는 게 지금 초점이 틀렸다. 그게 5천 원이건 5만 원이건 50만 원이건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너는 어머니의 보호를 받아야 되는 미성년자인데 그런 일들을 부모랑 엄마랑 상의도 안 하고 네가 독단적으로 하는 그 일에 대해서 엄마가 상처를 받은 거다. 야, 이게 참 놀라운 설명 아닙니까? 그래서 그렇게 설명을 하니까요, 그 엄마는 옆에서 너무나 감동적인 그런 표정으로 정말 내가 시집 하나는 잘 갔어 이런 표정을 가지고 앉아 있고요. 우리 애가 이제 이해를 하더라고요.
우리 모두가 오해하는 게 그 사춘기 우리 큰딸 같은 거예요. 우리는요, 아니 내가 그까짓 거 성추행하는 목사도 있고 뭐 하는 목사도 있고 그런데 그거 비해가지고 내가 뭐 이 정도 가지고 뭘 이러면서 자기를 위로하는데 그건 초점을 잘못 맞춘 거예요. 5천 원 손해보건 50만 원 손해보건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. 탕자의 비유가 그거 아닙니까? 우리는 자꾸 탕자의 비유가 그 둘째 아들이 엄청난 재산을 그 창녀들하고 놀아나고 그래서 허랑방탕했다고, 그래서 탕자라고 그렇게 주일학교 때부터 가르치는데 초점이 잘못된 거예요. 그러면 그 탕자가 자기 아버지 재산 가지고 가서 주식 투자해가지고 대박이 터지면 그건 효자입니까? 그 문제가 아니에요. 궤도 이탈, 그가 아버지의 영역을 벗어나 제멋대로 산 이게 탕자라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본문의 더 큰 탕자는 큰아들이라는 설교를 몇 번이나 했잖아요. 아버지 집에 거하는 탕자, 아버지 집에 거하지만 그 둘째 아들을 향한 아버지의 긍휼하심을 이해하지 못하는 탕자, 아버지의 통치권에 영향을 받지 못하는 탕자. 오늘 한국 교회를 이 지경으로 만든 건요, 지금 술집을 기웃거리는 사람들이 아니에요. 이 안에 있는, 교회 안에 있는 지금 큰아들, 내가 얼마나 교회를 열심히 봉사하지 않았냐고, 내가 언제 하나님 앞에 내가 가출한 적이 있느냐고, 그러면서 자기 의로 똘똘 뭉쳐져 있는 이 중직자들이 교회를 이 지경으로 만든 주범이에요. 그 차라리 그 탈선을 하시든지, 그러면 차라리 좀 방탕을 해서 내 상태를 좀 인식하시든지, 방탕도 안 하고 맨날 그냥 성경책 끼고 교회 와가지고 자기는 효자인 것처럼 그러면서 교회를 혼미하게 만드는 게 바로 나라는 것을 인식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질문해야 돼요. 내가 교회 일주일에 몇 번 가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, 나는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의 다스림의 영역 안에 있는가, 나는 하나님의 통치권 아래에 있는가. 그게 딸랑 5천 원밖에 안 되는 일이지만 나는 이런 문제를 내 어머니와 상의하고 어머니가 그것을 허락할 때 나는 이런 것을 할 수 있다는 이 자기 인식이 우리에게 있느냐, 이걸 점검해야 돼요. 성추행한 목사만 욕하면 안 됩니다. 제가 더 나쁜 놈인지 몰라요. 아주 영악해가지고 절대로 그런 짓은 하지 않고 그런 건 다 피하면서 제 안에 복음이 작동되지 않으면 전 더 나쁜 놈이에요. 우리의 기준을 다 바꿔야 됩니다. 그런가 하면은 두 번째로 점검해야 될 진단이 뭐냐? 내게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있는가? 여러분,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있습니까? 오늘 16절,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. 우리는요, 이 악한 공중권세 잡은 사단이 반란군이 점령하고 이 땅에서 자주자주 이 17절을 16절을 떠올려야 돼요.
주릴 때마다 떠올려야 돼요. 다시는 주리지 않는 그날이 있다. 여러분, 목마를 때마다 떠올려야 돼요. 다시는 이 인생의 목마름이 없는 그날이 내게 도래한다. 여러분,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할 때마다 우리는 꿈꿔야 돼요. 이 악한 것들이 나를 집요하게 괴롭히는 이런 현실, 이 땅에서의 삶이 언젠가는 마감이 되고 장차 이런 괴롭히는 것들이 힘을 쓰지 못하는 하나님이 다스리는 그날이 내게 있다. 이거 꿈꿔야 돼요. 꿈꾸고 계세요? 이 땅이 너무 좋아가지고 세상에 이 땅과 이렇게 타협하고 살아가지고 우리가 무슨 결핍도 없고 목마름도 없고 이 땅에서 너무 행복해가지고 돈 지금 5만 원권이 씨가 말랐다잖아요. 금고 사가지고 거기에 지금 다 싸져놓고 있는 이 졸부들 때문에 5만 원권이 유통이 안 된답니다. 그래서 나는 주리는 것도 없고 목마른 것도 없고 상하는 것도 없고 난 내 돈으로 난 이 땅을 잘 살고 있다. 그러면서 주일이면 성경 직직 끼고 교회 오고 있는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결핍이 뭔지 아세요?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갈망이 없는 거예요. 그저 유일한 꿈이 있다면 이 땅에서 좀 더 오래 사는 것, 좀 더 잘 먹고 잘 사는 것. 이게 성추행하는 목사보다 더 나쁜 상태라는 것을 자각할 때 우리의 믿음이 회복된다는 사실이에요.